안녕하세요. 혼자 노는 남자 혼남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혼남 종이접기입니다. 오늘은 알파벳 C 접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준비물을 말씀드릴게요. 단면 색종이 한 장이 있으면 됩니다. 다음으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여유있게 하시라고 삼 초의 시간을 드릴게요.
Three, two, one.
모든 준비가 되셨으면 종이접기 시작해보시죠. 색종이를 네모 상태에서 양 라인이 만나도록 반으로 접어주세요. 오늘은 스펠링 접기 세 번째 시간으로 알파벳 C를 접어볼 건데요. 다음은 이전과 같이 양 라인이 만나도록 영상과 같이 접어주세요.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 저는 산이 있는 곳에 잠시 방문하고 왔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다음도 동일하게 양 라인이 만나도록 한 번 더 영상처럼 접었다가 이번에는 펼쳐주세요. 요즘 동네 산을 가끔 가는데 오늘 간 곳은 거기에 약 백 배의 신선함이 느껴져서 좋았어요. 다음은 색종이를 돌려서 위와 동일한 방식으로 여덟 조각으로 나누어지게 만들어 봅시다. 시간이 되면 자주 자주 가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일은 어린이날이라고 알고 있는데 뭔가 즐거운 계획들을 좀 세우셨나요? 요즘 시기가 좀 그래서 어디 사람 많은 곳을 가기에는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을 텐데 즐겁고 안전하게 잘 놀기를 바래봅니다. 그 방편으로 저 혼남의 종이접기를 해보시는 건 아주 약간 추천해봐요. 다음은 네모의 좌측 라인을 기준으로 영상과 같이 여덟 조각 중 한 조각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위아래 두 라인도 동일하게 한 조각만큼 접어주세요. 다음은 우측 라인을 저와 같이 좌측으로 넘겨 접어주세요. 그 다음은 이렇게 접은 부분을 대각선 방향으로 저와 같이 위아래를 접어주세요.
그러면 알파벳 D 느낌이 날 텐데 여기서 우측 중간 부분을 저와 동일하게 대각선 방향으로 접어주세요. 여기까지만 해도 알파벳 C처럼 보이겠지만 색종이를 뒤집어서 양끝 꼭지점을 저와 같이 접어주세요. 자, 이제 기대하면서 색종이를 뒤집어주세요. 저와 동일한 모양이 잘 나왔다면 오늘의 알파벳 C 접기가 완성됐어요. 영상을 보며 하는 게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 한 컷 한 컷 사진으로도 만드는 법을 소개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혼자 노는 남자 혼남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저와 같은 종이접기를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기를 바라봅니다. 혹시 접고 싶던 종이접기 소재가 있다면 댓글 혹은 관련 주소를 달아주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검토해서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혼자 노는 남자 혼남이었습니다.